할머니가 돌아가시던 날, 저는 장례식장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삼십 년간 후회하며 살았죠. 하지만 오늘 할머니의 무덤 앞에서 발견한 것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친구 민수 씨의 실화입니다. 민수 씨는 올해 마흔여덟 살, 작은 공장을 운영하는 평범한 중년 남성입니다. 하지만 그의 어린 시절은 전혀 평범하지 않았죠. 민수 씨가 세 살 되던 해 부모님이 이혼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새 가정을 꾸리며 연락을 끊었고 어머니는 생계를 위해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일해야 했죠. 결국 민수는 할머니 손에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와의 생활은 결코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넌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니? 내 엄마도 이래서 버림받은 거야. 할머니는 늘 차갑고 엄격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할머니 손에서 사랑받으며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민수는 자신만 사랑받지 못한다고 생각했죠. 왜 나만 이럴까? 할머니는 날 정말 미워하시는 건가? 어린 마음의 상처는 깊어져만 갔습니다. 중학교에 올라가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공부는 안 하고 뭘 하니? 너도 내 아버지처럼 무책임한 인간이 될 거야. 할머니의 잔소리와 비교는 하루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점점 할머니를 원망하게 되었죠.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민수는 집을 떠났습니다. 다신 돌아오지 않겠어요. 할머니도 이제 편하실 거예요. 그렇게 할머니와의 연을 끊어버렸습니다. 세월이 흘러 민수는 결혼을 하고 아이도 낳았습니다. 그러나 할머니에 대한 원망은 여전했죠. 가끔 어머니를 통해 할머니 소식을 들었지만 직접 연락을 취하지는 않았습니다. 할머니가 많이 아프시다고 하네. 그래도 안 갈 거야. 할머니도 나 보기 싫어하실 텐데. 그리고 오 년 전 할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할머니의 부고를 받았을 때 민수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장례식에 가야 하나? 아니야. 지금 와서 무슨 소용이야. 결국 민수는 장례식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그 후로 오 년간 할머니 무덤에도 가지 않았죠. 하지만 매년 할머니 기일이 되면 마음 한구석이 무거워졌습니다. 내가 너무 매정했나? 그래도 날 키워주신 분인데. 그리고 지난달 우연한 계기로 할머니 무덤을 찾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학교 숙제로 가족사 조사를 해야 한다며 할머니에 대해 물어본 것이 계기였죠. 아빠, 증조할머니는 어떤 분이셨어요? 사진이라도 있어요? 민수는 할머니에 대해 아무것도 말해줄 수 없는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아들에게 할머니 이야기라도 해줘야지.
그렇게 삼십 년 만에 할머니 무덤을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무덤 앞에 서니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할머니, 죄송합니다. 이제야 왔네요. 그런데 무덤 옆에 작은 봉투가 하나 떨어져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 돌로 눌러놓은 채로요. 봉투를 펼쳐보니 할머니의 필체로 쓰인 편지였습니다. 편지 내용은 이랬습니다. 민수야, 할머니가 너무 미안하다. 내가 할머니를 미워하는 거 다 안다. 할머니도 미워해도 돼. 하지만 할머니가 왜 그랬는지만은 꼭 알아줬으면 해. 할머니가 죽으면 이 편지를 내가 찾을 줄 믿는다. 서랍 깊숙이 숨겨둔 상자를 찾아봐. 그 안에 모든 진실이 있단다. 민수는 눈물이 났습니다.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에도 자신을 기다리고 계셨던 거죠. 급히 할머니가 살던 집으로 향했습니다. 어머니가 정리하지 못하고 그대로 둔 할머니 방에는 세월의 흔적이 가득했죠. 서랍을 하나씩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나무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니 민수가 예상하지 못했던 것들이 가득했습니다. 첫 번째로 나온 건 민수의 어린 시절 사진들이었습니다. 할머니가 몰래 찍어두신 것들이었죠. 민수가 놀고 있는 모습, 밥 먹는 모습, 잠들어 있는 모습. 사진 뒷면에는 할머니의 메모가 적혀 있었습니다. 민수 다섯 살, 처음 자전거 탄 날. 민수 일곱 살, 감기 걸려서 고생했는데도 씩씩하게 웃네. 민수 아홉 살, 성적표 받고 기뻐하는 모습. 두 번째로 나온 건 민수가 어릴 때 만든 그림이나 편지들이었습니다. 할머니 사랑해요라고 삐뚤삐뚤 쓴 어린이 편지, 크레용으로 그린 할머니 그림, 어버이날에 만든 카네이션, 할머니가 버리지 않고 모두 소중히 간직하고 계셨던 거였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또 다른 편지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편지에는 할머니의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민수야, 할머니가 너에게 차갑게 대한 건 너를 미워해서가 아니란다. 내 엄마가 어린 나이에 너를 낳고 고생하는 모습을 보면서 할머니는 너만큼은 강하게 키우고 싶었어. 세상이 차갑고 힘들어도 굴복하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고 싶었단다. 그래서 일부러 엄하게 대했어. 너를 단단하게 만들려고. 편지는 계속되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가 틀렸구나. 너를 강하게 키우려다가 오히려 상처만 줬어. 내가 집을 떠날 때 할머니는 정말 후회했단다. 내가 너무 엄격했나? 사랑한다는 말을 왜 못했을까? 매일 밤 너를 그리워하면서 후회했어. 내가 잘 지내는지 행복한지 궁금했지만 연락할 용기가 없었단다. 세 번째 편지에는 민수가 전혀 몰랐던 사실이 적혀 있었습니다. 내가 중학교 때 교복 살 돈이 없어서 고민했던 거 기억나니?
할머니가 새벽 네 시부터 폐지 주우러 다닌 거 알고 있니? 내가 고등학교 입학할 때 준비물 사주려고 할머니가 몰래 청소 일까지 했던 거 알고 있니? 민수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전혀 몰랐던 일들이었죠. 내가 아플 때마다 할머니는 밤새 기도했어. 우리 민수만큼은 건강하게 해달라고. 내가 친구들과 놀러 갈 때 용돈 달라고 하면 할머니는 항상 돈이 어디 있냐고 했지만 몰래 내 책상 위에 돈을 놔뒀던 거 기억나니? 그 돈은 할머니가 끼니를 거르면서 아껴둔 거란다. 민수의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편지에는 할머니의 마지막 소원이 적혀 있었습니다. 민수야, 할머니는 내가 훌륭한 사람이 됐다는 걸 안다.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았다고 들었어. 정말 기뻐. 할머니가 죽어도 좋은 이유가 생겼어. 내가 행복하다는 걸 알았으니까. 하지만 한 가지 소원이 있다면 내가 할머니를 용서해줬으면 해. 그리고 사랑했다는 걸 믿어줬으면 해. 상자 맨 밑에는 할머니의 일기장이 있었습니다. 민수가 집을 떠난 후 오 년간 할머니가 쓰신 일기였죠. 민수가 떠난 지 백 일째. 오늘도 전화하고 싶었지만 참았다. 민수가 결혼한다고 들었다. 축하해주고 싶지만 감히 연락할 수 없다. 민수에게 손자가 생겼다고 한다. 한 번이라도 보고 싶다. 일기 마지막 부분에는 할머니의 마지막 소망이 적혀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한다. 민수야, 할머니가 죽기 전에 한 번만 보고 싶다. 하지만 내가 행복하게 사는 게 더 중요해. 할머니는 멀리서나마 너를 축복할게. 내가 할머니를 미워해도 상관없어. 할머니는 너를 끝까지 사랑한다. 민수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할머니가 차갑게 대했던 건 사랑의 다른 표현이었다는 걸. 할머니가 엄하게 키운 건 민수를 걱정해서였다는 걸. 내가, 내가 얼마나 잘못 생각했던 거지. 삼십 년간 쌓인 오해와 원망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민수는 바닥에 주저앉아 펑펑 울었습니다. 할머니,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할머니가 그렇게 사랑해 주셨는데 왜 몰랐을까요? 왜 이제야 알게 됐을까요? 할머니의 진심을 알게 된 지금 모든 기억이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할머니가 공부해라고 잔소리했던 것도 사실은 민수의 미래를 걱정해서였던 거죠. 할머니가 남들처럼 하지 말고 내 길을 가라고 했던 것도 민수가 주체적인 사람으로 성장하기를 바랐던 거였습니다. 할머니가 민수를 다른 아이들과 비교했던 것도 더 나은 사람이 되라는 격려였던 거였죠. 그리고 민수는 또 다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할머니가 아플 때마다 괜찮다, 괜찮다고 하셨던 것도 민수에게 걱정을 끼치지 않으려는 배려였던 거죠. 할머니가 내 인생은 내가 알아서 해라고 했던 것도 민수의 선택을 존중해 주시려는 마음이었던 거였습니다. 민수는 할머니와의 모든 기억을 새로운 관점에서 보기 시작했습니다. 차갑고 무뚝뚝했던 할머니가 아니라 서툴지만 진심으로 사랑해 주셨던 할머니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할머니, 제가 너무 어렸던 거네요. 할머니의 사랑을 이해할 수 없었던 거예요. 민수는 상자를 들고 다시 할머니 무덤으로 갔습니다. 이번에는 전혀 다른 마음으로요. 무덤 앞에 무릎을 꿇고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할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할머니가 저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는데 저는 그 사랑을 몰랐어요. 할머니, 제가 집을 떠날 때 했던 말들 정말 후회돼요. 할머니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장례식에 가지 않은 것도, 오 년 동안 무덤에 오지 않은 것도 다 제가 잘못했어요. 민수의 목소리는 울음으로 떨렸습니다. 할머니, 이제 알겠어요. 할머니가 제게 해주신 모든 것들을. 제가 오늘 이렇게 살 수 있는 건 할머니가 저를 강하게 키워주셨기 때문이에요. 제가 포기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도 할머니가 가르쳐 주신 덕분이에요. 그날 이후 민수의 삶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을 대하는 방식도 달라졌죠. 할머니가 나에게 그랬던 것처럼 나도 아들에게 사랑을 제대로 표현해야겠어. 이제 민수는 아들에게 자주 말합니다. 사랑한다고, 자랑스럽다고. 민수는 오랫동안 소원했던 어머니와도 화해했습니다. 엄마, 그동안 할머니 이야기를 피했던 거 죄송해요. 이제 할머니에 대해 더 많이 듣고 싶어요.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내 할머니가 얼마나 너를 자랑스러워했는지 아니. 내가 성공할 때마다 동네 사람들에게 자랑하시곤 했어. 민수는 아들에게 증조할머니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정말 대단한 분이셨어. 아빠를 끝까지 사랑해 주셨고 포기하지 않으셨지. 그 사랑 덕분에 아빠가 지금의 아빠가 될 수 있었어. 아들은 진지하게 들으며 물었습니다. 아빠, 할머니를 만나지 못한 게 아쉽네요. 민수는 새로운 가족 전통을 만들었습니다. 매달 할머니 무덤을 찾아가는 것이죠. 아내와 아들과 함께요. 할머니, 오늘은 가족 모두 함께 왔어요. 손자도 데려왔어요. 할머니가 보고 싶어 하셨던. 그렇게 할머니는 비로소 가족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민수는 할머니가 가르쳐 주신 삶의 지혜들을 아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마라. 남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라. 가족을 소중히 여겨라. 이 모든 것이 할머니가 민수에게 전해주신 것들이었죠. 시간이 지나면서 민수의 마음은 완전히 치유되었습니다. 할머니에 대한 원망은 사라지고 대신 감사와 그리움이 자리 잡았습니다. 할머니 덕분에 제가 이렇게 살 수 있어요. 진짜 고마워요. 무덤 앞에서 하는 민수의 말에는 이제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민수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자신의 경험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더 잘하세요. 돌아가신 후에 후회하지 말고 특히 할머니, 할아버지와 소원한 사람들에게 화해를 권하곤 합니다. 지금도 민수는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마다 할머니를 떠올립니다. 할머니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할머니의 가르침이 민수의 나침반이 된 거죠. 그리고 그 나침반은 항상 옳은 방향을 가리킵니다. 민수의 아들도 이제 증조할머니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자랑합니다. 우리 할머니는 정말 멋진 분이셨어. 아빠를 훌륭하게 키우셨거든. 할머니의 사랑이 삼 대에 걸쳐 전해지고 있는 거죠. 민수는 종종 생각합니다. 내가 좀 더 성숙했다면 할머니의 사랑을 진작 알아봤을 텐데. 하지만 동시에 이렇게도 생각합니다. 그래도 늦었지만 알게 되어 다행이야. 할머니도 기뻐하실 거야. 요즘 민수가 무덤에 갈 때는 더 이상 무겁지 않습니다. 오히려 할머니와 대화하는 시간이 기다려져요. 할머니, 오늘 있었던 일 들어보세요. 마치 할머니가 옆에서 웃으며 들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민수의 변화는 온 가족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내는 시댁 어른들을 더 자주 찾아뵙게 되었고, 아들은 조부모님께 더 관심을 갖게 되었죠. 가족의 소중함을 새롭게 깨달았어요. 민수가 하는 말입니다. 민수는 이제 확신합니다. 할머니가 남겨주신 편지들이 인생 최고의 선물이었다고. 그 편지들이 없었다면 평생 오해하며 살았을 거라고. 할머니의 마지막 선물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가족 중에 오해하고 있는 분이 계신가요? 마음을 닫고 지내는 어른이 계신가요? 민수 씨의 이야기처럼 우리가 모르는 사랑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사랑이 엄격한 모습으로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차가운 말 속에 깊은 애정이 숨어 있을 때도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부모님, 조부모님의 진정한 마음을. 하지만 그 깨달음이 너무 늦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직 시간이 있다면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 아직 대화할 수 있다면 진심을 나눠보세요. 민수 씨처럼 후회하기 전에 말이에요. 민수 씨를 일 년 후 다시 만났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평화로운 미소가 가득했어요. 할머니 덕분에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가족들과의 관계도 좋아졌고 마음도 편해졌어요. 그리고 신기한 일이 있었어요. 할머니 집을 정리하던 중에 또 다른 편지를 발견했거든요. 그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민수야, 내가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할머니의 마음을 이해해 준 거겠지.
이제 할머니는 정말 행복해. 그리고 편지 마지막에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내 아들에게도 이 사랑을 전해주렴. 할머니의 사랑이 계속 이어지기를. 민수 씨는 이 말이 가장 감동적이었다고 했습니다. 할머니의 사랑이 대를 이어 전해지기를 바라셨던 거죠. 이제 저는 매일이 감사해요. 할머니가 제게 주신 시간들, 가르침들 모든 것이 소중하게 느껴져요. 민수 씨의 목소리에는 진정한 평안이 묻어났습니다. 민수 씨는 이제 비슷한 상황의 사람들을 돕고 있습니다. 가족과 소원해진 분들에게 제 이야기를 들려줘요. 아직 늦지 않았다고, 먼저 다가가 보라고. 그의 이야기를 듣고 가족과 화해한 사람들이 벌써 여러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민수 씨는 이제 할머니께 편지를 써서 무덤에 가져갑니다. 할머니, 오늘은 손자가 상을 받았어요. 할머니가 보시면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할머니의 교육이 삼 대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민수 씨는 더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에야 진정한 사랑을 알았어요. 하지만 그 사랑은 사라지지 않았더라고요. 오히려 더 깊어졌어요. 이제 우리 집 거실에는 할머니 사진이 걸려 있어요. 아들이 친구들에게 할머니 자랑을 하곤 해요. 우리 할머니는 정말 훌륭한 분이셨다고. 가족 사진에 할머니도 함께하게 된 거죠. 이제 저는 후회 없이 살려고 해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표현하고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민수 씨의 변화된 삶의 철학입니다. 할머니는 돌아가셨지만 제 안에 살아계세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할머니 목소리가 들려요. 민수야, 넌 할 수 있어 하고. 사랑하는 사람은 죽어서도 우리 곁에 있다는 걸 민수 씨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할머니가 남겨주신 마지막 메시지는 단순했지만 강력했습니다. 사랑한다. 단 세 글자였지만 민수 씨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말 한마디가 이렇게 큰 힘을 가질 줄 몰랐어요. 여러분도 혹시 전하지 못한 말이 있나요? 표현하지 못한 감정이 있나요? 민수 씨의 이야기가 알려주는 건 간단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때로 따뜻한 포옹으로, 때로는 엄한 잔소리로, 때로는 침묵 속 기다림으로 다가옵니다. 중요한 건 그 사랑을 알아보는 것이죠. 할머니와 함께했던 모든 순간이 선물이었어요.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 생각하면 모든 게 사랑이었어요. 지금 여러분 곁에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민수 씨가 어머니로부터 들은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할머니는 민수가 집을 떠난 후에도 매일 그를 위해 기도하셨다고 해요. 민수가 건강하게 잘 살기를, 행복하기를 매일 밤 기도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할머니는 민수가 결혼 소식을 들었을 때 며칠 동안 기뻐하셨다고 합니다. 동네 사람들에게 우리 민수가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한다고 자랑하시면서요. 하지만 정작 민수에게는 축하 인사 한마디 건네지 못하셨죠. 아들이 태어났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할머니는 손자를 한 번이라도 보고 싶어 하셨지만 민수에게 연락할 용기가 없으셨다고 해요. 그저 멀리서 축복하시는 마음뿐이었죠. 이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민수는 가슴이 미어집니다. 할머니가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얼마나 그리워하셨을까 생각하면 눈물이 난다고 해요. 민수는 이제 할머니가 좋아하셨던 것들을 찾아서 무덤에 가져갑니다. 할머니가 좋아하시던 국화꽃, 할머니가 즐겨 드시던 엿, 그리고 손자가 그린 그림까지 할머니가 생전에 받지 못하셨던 것들을 이제라도 드리려고 합니다. 할머니, 제가 손자를 데려왔어요. 할머니가 그렇게 보고 싶어 하셨던 손자예요. 손자야, 증조 할머니께 인사드려. 아들도 이제 자연스럽게 할머니께 인사를 드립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는 할머니 증손자예요. 민수는 아들에게 할머니 이야기를 자주 들려줍니다. 할머니는 정말 강한 분이셨어. 혼자서 아빠를 키우시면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지. 그 덕분에 아빠가 지금처럼 살 수 있는 거야. 아들은 할머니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진지하게 듣습니다. 그리고 가끔 이런 질문을 하죠. 아빠, 할머니가 아빠를 정말 사랑하셨구나. 왜 그때는 몰랐어요? 민수는 대답합니다. 아빠가 어려서 그랬나 봐. 어른이 되고 나서야 알게 됐어. 민수의 아내도 시어머니처럼 할머니를 받들고 있습니다. 제가 남편을 잘 만난 것도 할머니 덕분이에요. 할머니가 남편을 그렇게 잘 키워주셔서요. 그래서 저도 할머니께 감사해요. 가족 모두가 할머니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만나지도 못한 할머니를 말이에요. 하지만 그 그리움이 슬프지만은 않습니다. 할머니의 사랑이 온 가족에게 전해지고 있기 때문이죠. 민수는 할머니가 남겨주신 또 다른 것들도 발견했습니다. 할머니가 손수 짜신 스웨터, 할머니가 정성스럽게 만드신 김치, 할머니가 아끼시던 반지까지 모든 것이 민수에게 전해진 할머니의 사랑입니다. 특히 할머니의 반지는 이제 민수의 며느리가 끼고 있습니다. 할머니의 사랑이 며느리에게까지 전해진 거죠. 며느리는 그 반지를 정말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민수는 할머니가 쓰시던 일기장을 읽으면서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민수가 어릴 때부터 그의 장래를 걱정하셨던 거예요. 민수가 공부를 잘해서 좋은 직장을 얻기를, 좋은 사람을 만나 행복하게 살기를 매일 기도하셨던 거죠. 할머니의 일기에는 이런 글도 있었습니다. 민수가 오늘 학교에서 상을 받았다고 한다. 정말 기쁘다. 우리 민수가 이렇게 똑똑한 줄 몰랐다. 칭찬해주고 싶지만 괜히 우쭐해질까 봐 말은 안 했다. 또 이런 글도 있었어요. 민수가 요즘 공부를 안 한다고 선생님이 전화하셨다. 걱정이다. 혼내야 하나, 격려해야 하나 고민된다. 결국 좀 엄하게 얘기했는데 민수 표정이 안 좋았다. 내가 너무했나. 할머니는 민수를 어떻게 키워야 할지 늘 고민하셨던 거예요. 너무 엄하게 하면 상처받을까 봐. 너무 관대하게 하면 버릇 없어질까 봐. 그 모든 고민이 사랑에서 나온 것이었죠. 민수는 이제 할머니의 마음을 완전히 이해합니다. 자신도 아들을 키우면서 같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아들을 어떻게 키워야 할지, 어떻게 사랑을 표현해야 할지 늘 고민하고 있어요. 그럴 때마다 민수는 할머니를 떠올립니다. 할머니는 서툴렀지만 최선을 다해 저를 키워주셨구나. 저도 할머니처럼 최선을 다해야겠어. 그런 마음으로 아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민수의 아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라고 있습니다. 민수는 할머니가 하지 못했던 말들을 아들에게 자주 해줍니다. 사랑한다고, 자랑스럽다고, 고맙다고. 할머니가 민수에게 하고 싶었던 말들을요. 그리고 아들도 아버지의 사랑을 잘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아버지가 자신을 혼낼 때도 사랑해서 그러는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민수가 어릴 때 몰랐던 것을 아들은 알고 있는 거죠. 민수는 요즘 자주 생각합니다. 할머니도 이런 마음이셨구나. 나를 사랑하지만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라서 서투르셨구나. 그런 할머니의 마음이 이제는 완전히 이해됩니다. 할머니가 살아계실 때 한 번이라도 이렇게 말씀드릴 걸 그랬어요. 할머니, 사랑해요. 고마워요. 하지만 이제라도 할머니께 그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무덤 앞에서라도 말이에요. 민수는 할머니의 사랑을 이웃들에게도 전하고 있습니다. 혹시 조부모님과 소원한 분이 계시면 먼저 다가가 보라고 권하고 있어요. 민수의 경험담을 들은 사람들이 가족과 화해하는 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십 년 만에 할아버지께 안부 전화를 드렸다고 해요. 어떤 분은 이십 년 만에 고향에 내려가서 할머니를 뵈었다고 하고요. 민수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있는 거죠. 민수는 이런 일들이 할머니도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할머니의 사랑이 다른 가족들에게도 전해지고 있으니까요. 할머니의 사랑이 민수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퍼져나가고 있는 거죠. 할머니, 할머니의 사랑이 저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지고 있어요. 할머니가 저에게 주신 사랑을 다른 사람들과도 나누고 있어요.
할머니가 원하셨던 게 바로 이런 거 아닐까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께 당부드립니다. 가족에게 사랑한다고 말해보세요. 고마웠던 일들을 표현해보세요. 오해가 있었다면 풀어보세요. 민수 씨처럼 후회하기 전에 말입니다. 할머니가 무덤에서 남겨주신 편지 한 장이 한 가정의 삼 대에 걸친 사랑을 되살렸습니다. 사랑은 시간을 초월합니다. 죽음도 끊을 수 없는 게 진정한 사랑입니다. 민수 씨는 지금도 매달 할머니 무덤을 찾습니다. 이제는 무거운 마음이 아닌 감사한 마음으로요. 할머니, 사랑해요. 그리고 고마워요. 무덤 앞에서 들리는 민수 씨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후회가 아닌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할머니가 남겨주신 마지막 편지에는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사랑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단다. 서툴러도 표현이 어색해도 괜찮아. 중요한 건 진심이니까. 이 말이 민수에게는 가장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도 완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랑 표현이 서툴 수도 있고 때로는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만큼은 진짜일 겁니다. 그 진심을 알아보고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인 것 같습니다. 민수 씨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할머니의 사랑은 계속해서 이어질 거예요. 민수를 통해, 민수의 아들을 통해, 그리고 그 아들의 아들을 통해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도 사랑하는 분들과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어 가시기 바라며 오늘의 긴 이야기를 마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